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화면에서 보시는 공동경비구역 JSA 이 이미지를 통해서 얼굴을 이렇게 대두로 만드는 작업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안 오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마스크라는 중요한 부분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미지를 열고요. Levels나 또는 컨트롤 L을 누르면 Levels, 컨트롤 M을 누르면 Curves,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색감을 먼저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붉은 느낌을 줘서 더 노을이 진 느낌으로 약간 바꿔봤고요. 요 정도로 해서 일단 색감 정리하는 거는 마무리를 할게요. 좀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에서 탭 이 부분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시면 duplicate, 복사를 한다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눌러서 이렇게 두 개 똑같은, 여기 보시면 카피라고 돼 있죠. 복사본을 만들어서 요거를 잠시 내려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본에서 일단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평소에 제일 많이 쓰는 polygonal lasso tool을 이용을 해서 한번 얼굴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신하균, 여기 보시면 feather 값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를 1픽셀 정도 주게 되면은 선택한 부분의 경계로 1픽셀 정도 흐린 그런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속도를 위해서 조금 약간 대충 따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쭉 보시기 바랍니다. 만났나요? 네, 이렇게 만났습니다. 자, 그리고 컨트롤 J 누르시면 되는데요. 옆에 레이어를 보시면 컨트롤 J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복사가 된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대로 일단 두시고요. 그 다음에 송강호 얼굴. 송강호 얼굴도 polygonal lasso tool 그대로 이용을 해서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하기 위해서 확대를 하고요. 그때 영화가 참 재밌었는데 말이죠. 요즘도 종종 케이블 TV나 이런 데서 나오면은 그냥 넋놓고 볼 수밖에 없을 정도로 재밌는 것 같습니다. 클릭을 한 후에 화면에 이동하시려면은 그대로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손 모양으로 바뀌거든요. 그 상태로 이동을 하면서 작업을 계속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모든 곡선들은 다 확대해보면 직선들이 연결된 형태인 거를 알고들 계시죠? 이렇게 해서 이것도 지금 현재 요거는 신하균 레이어거든요. 이렇게 이름 부분을 더블 클릭을 해서 레이어의 이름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 선택한 거는 이 백그라운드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백그라운드를 선택을 하고 다시 컨트롤 J를 눌러서 송강호의 얼굴을 따냈습니다. 송강호. 이번에 이 친구 이름 또 기억 안 나네. 네, 이분의 얼굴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는 지난 시간에 하지 않았는데요. pen tool이라는 걸 한번 또 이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pen tool은 좀 복잡합니다. 클릭을 해서 떼지 않고 마우스를 쭉 뽑아주면은 핸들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를 통해서 이렇게 곡선을 곡선의 모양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되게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하시기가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들 해보시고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쓰시고요. 반드시 꼭 이걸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자, 이렇게 선이 연결이 되다가 한쪽 핸들만 꺾어버리고 싶을 때, 끊어버리고 싶을 때는 찍었던 점을 다시 Alt 키를 누른 채로 선택을 해줍니다. 뭐 복잡한데 이 부분들을 지금 일일이 다 설명을 해드리기는 좀 힘들고요. 연습을 어쨌든 눌러가면서 많이 해보시고 필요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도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긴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 툴은 실질적으로 포토샵보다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벡터의 그런 속성을 가진 프로그램이 아니고 벡터의 속성을 가진 그런 툴이 되겠죠. 이렇게 큰 곡선들을 만들 때는 어느 정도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땄는데 요거는 요걸로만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이 패스라는 별도의 부분이 있는데요. 이걸 패스라고 그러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따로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좀 복잡하죠. 선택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썸네일을 누르시면은 해당 영역 부분이 선택이 됩니다. 요거는 나중에 좀 복잡하니까 제가 필요할 때에 다시 한번 하면서 연습을 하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요쪽에 보시면은 그 마스크, Quick Mask Tool이라는 게 있는데요. Edit in Quick Mask Mode라는 게 있는데 마스크라는 걸 씌워주는 겁니다. 일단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모양이 지금 바뀌었죠. 변한 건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브러쉬, 반드시 브러쉬로 하셔야 돼요. 뭐 꼭 브러쉬가 아니라도 뭐 가능은 한데 일단 칠하는 걸로만 가능합니다. 지우개 쓰시면 안 되고요. 칠하는 걸로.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hardness 확인해 보시고 브러쉬 사이즈도 확인을 해 보시고 칠해 줍니다. 반투명 상태로 칠해주고 반드시 반투명 상태로 칠해줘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 Quick Mask Tool 이 버튼을 클릭을 하질 않고 빨간색으로 만들어서 칠하시는 바람에 그냥 색깔이 덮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거는 일종의 확인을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반투명 상태로 나타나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확대를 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자, 키보드의 Shift 키를 누르고 점점 점으로 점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은 직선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훨씬 더 빠르고 정교하게 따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다가 제가 이 부분은 지금 실수로 삐져나간 것 같은데요. 지금 검은색으로 칠해지고 있습니다. 요거를 흰색으로, 그러면은 지워져요. 이렇게 다시 검은색으로 만들어서 칠해줍니다. 조금 확인을 해볼까요?
그리고 하나 팁을 말씀드리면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뭔가 이런 것들 작업을 할 때 가장 처음부터 아주 세밀하게 잘 해야지 라고 생각들 하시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다가 하다가 조금씩 수정을 해 나가는 것이 더욱더 디테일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처럼 막 삐져나갔잖아요. 그때는 아, 저거 다시 요 전부터 시작을 해야지 하고 생각하고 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다 하고 난 뒤에 이렇게 다듬어 주는 게 훨씬 더 선명한 디테일한 작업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죠. 단축키 X를 누르면은 여기 전경색과 후경색이 바뀝니다. 요걸 이용을 해서 좀 더 빨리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색칠이 얼추 다 된 것 같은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렇게 지금 붉게 반투명으로 칠해진 부분은 내가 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선택이 되지 않은 부분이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Quick Selection 이 부분을 선택을 다시 한번 해보면은 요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근데 전체를 보시면 지금 바깥에도 이렇게 점선이 선택이 돼 있죠. 그리고 이렇게 선택이 돼 있다는 거는 이 얼굴을 제외한 부분이 선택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반전을 시켜야 되겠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인버스를 이용을 해서 자, 이렇게 하면은 이병헌의 얼굴만 선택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J 누르고 예, 이렇게 해서 이 네 명의 얼굴을 다 땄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하고 아까 전에 복사를 해서 내려놨던 카피본을 열어서 이미지 사이즈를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한 3000 정도? 네. 그래서 줄였습니다. 그곳에 이렇게 잘라낸 얼굴들을 가지고 오고요. 여기서 작업을 해볼게요. 지금처럼 레이어를 보면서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단축키로는 컨트롤이랑 Alt를 누른 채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고, 그러니까 원하는 레이어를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그 원하는 레이어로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컨트롤이랑 Alt를 동시에 누르시고 오른쪽 마우스 송강호 얼굴을 누르면 레이어를 찾아가죠. 신하균 얼굴을 누르면 찾아가죠. 이병헌 얼굴을 누르면 찾아가죠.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를 누르면 백그라운드로 가죠. 이렇게 해서 빠르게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 툴이 선택된 상태에서 좀 더 정교하게 1픽셀씩 움직일 수 있는 게 키보드의 화살표 키를 이용을 해서 1픽셀씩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확대를 해서 디테일한 작업, 키보드를 이용을 하고요. 조금 줄여서 어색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역시 여기서 이 친구의 opacity를 낮춰줘서 뒤에 거랑 비교를 하며 지우개 툴을 이용을 해서 약간 쓸데없는 부분이 될 수 있는 곳을 지워줍니다. 그 다음에 목이 여기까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100%로 다시 보면서 목을 일단 조금 지울까요? 앞쪽을. 이렇게 지워주고 이 목을 복사를 해서 밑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Alt 키를 눌러서 없던 목이 연장이 됐네.
네, 신기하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다시 지우개 깔끔하게 마무리 이렇게 해주면 끝! 네, 그 다음에 송강호 얼굴 한번 보실까요? 역시 이것도 opacity를 좀 낮춰가지고 확인 한번 해볼게요. 목이 좀 많이 굵은 것 같은데 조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우개도 브러쉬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브러쉬를 이용하는 거는 Shift 키를 클릭 후에 Shift 클릭, Shift 클릭, Shift 클릭, Shift 클릭 이렇게 하시면은 직선으로 연결돼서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opacity를 100으로 높여주고요. 좀 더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지워지고 이렇게. 네, 훨씬 자연스럽죠? 다음 신하균. 송강호 여기 보시면은 얼굴 뒤쪽, 송강호의 얼굴 뒤쪽에 이 부분, 머리 이 뒤에 원본에 있는 그 모자 부분이 좀 걸리죠? 이 부분을 삭제를 해볼게요. 원본이 있는 건 여기니까 도장 툴을 이용을 해서 또 소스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지워줍니다. 즉 머리 뒷부분이 이렇게 지워버린 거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신하균 다시 한번 볼까요? 특별히 뭐 할 건 없는 것 같은데 신하균도 여기 모자 부분 일단은 한번 지워보죠. 저는 소스를 차라리 그냥 나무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지우개로 신하균의 목 부분, 뒷덜미 부분만 정리를 해주면 크게 뭐 손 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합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빛인데요. 빛이랑 그림자인데 이건 동일한 빛과 그림자이기 때문에 그냥 갖다만 넣어줘도 아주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병헌의 얼굴 키보드를 이용해서 디테일하게 위치를 잡아주고, 여기에 아까 전에 조금 잘못 따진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지우개 툴로 지워주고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이 부분 삐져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역시 도장툴로, 도장툴의 단축키는 S, 스탬프, 이렇게 지워줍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해결할 때는 지난번에 합성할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블러 툴, 이병헌의 얼굴을 선택을 하고 블러 툴 같은 것으로 라인을 조금 흐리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겠죠. 보이시나요? 흐려지는 게? 히스토리를 돌려보면 표가 나겠죠? 선명하고 아니고, 그렇죠? 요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네요. 자, 이 상태로 저장을 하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 지금 이렇게 작업한 결과물은 제가 공유를 일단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하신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